지금부터 12월 22일 새벽 예배를 하나님 앞에 드리시겠습니다. 우리 함께 말라기 4장 1에서 2절 함께 읽겠습니다. 나 만군의 주가 말한다. 용광로의 불길같이 모든 것을 살라버릴 날이 온다. 모든 교만한 자와 악한 일을 하는 자가 지푸라기같이 타버릴 것이다. 그날이 오면 불이 그들을 살라서 그 뿌리와 가지를 남김없이 태울 것이다. 그러나 내 이름을 경외하는 너희에게는 의로운 해가 떠올라서 치료하는 광선을 발할 것이니 너희는 외양간에서 풀려난 송아지처럼 뛰어다닐 것이다. 아멘. 말라기는 성경의 마지막, 구약 성경의 마지막 책이죠. 그 마지막이라는 단어가 주는 의미가, 무게가 있는데요. 만약에 이 설교가 저의 마지막 설교라면 엄청난 의미가 있겠죠. 그래서 그 마지막이라는 것에 대한 의미를 더욱더 절실하게 느껴지는 게 또 어떤 거냐면, 오늘 함께 읽은 이 말라기 4장은 말라기에서도 4장 마지막 장입니다. 그리고 이 선지자를 끝으로 하나님께서 약 400년 동안 선지자를 보내지 않으시고 하나님께서 말씀이 없으시죠. 그러고 나서 이제 예수님 오실 때까지, 그 구약의 마지막 책으로부터 예수님 오실 때까지 하나님께서 이렇게 성경으로는 침묵하시는 그런 기간인데, 그렇게 생각해 보면 이 말라기가 연인에게 받은 마지막 편지처럼 그렇게 계속 곱씹고 곱씹고 곱씹게 되는, 계속 읽게 되는 그러한 책이 되는 거예요. 그러한 것을 하나님은 아셨을 텐데, 이게 그렇게 진짜 귀중한 책이고 말 그대로 마지막으로 주는 메시지다라는 것을 당연히 하나님은 아셨을 테고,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그때 무엇을 말씀하실까? 무엇을 말씀하시냐면, 그날이 오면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날을 이야기합니다. 마지막인데 이제 끝이다를 말하는 게 아니고요. 그날이 있다. 우리 앞으로 같이 바라볼 날이 있다. 이거를 말씀을 하십니다. 그래서 그날을 기대하게 하는데, 그러면 그날은 좋은 날인가 아니면은 조금 안 좋은 날인가?
누구에게 주시는 말씀인가? 이것은 누구에게 주시는 말씀이냐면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는 말씀인데, 그 이스라엘 백성은 반문을 계속하는 그런 처지였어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한다는 증거가 뭡니까? 하나님, 우리가 언제 주님의 이름을 멸시했습니까? 무슨 까닭으로 우리한테 이러십니까? 우리가 언제 주님을 괴롭혔습니까? 이런 식으로 반문하고 하나님에 대해서 거부하고 나아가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그날을 말씀하실 때 그날은 이런 날입니다. 우리 1절 말씀인데요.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나 만군의 주가 말한다. 용광로의 불길같이 모든 것을 살라버릴 날이 온다. 모든 교만한 자와 악한 일을 하는 자가 지푸라기같이 타버릴 것이다. 그날이 오면 불이 그들을 살라서 그 뿌리와 가지를 남김없이 태울 것이다. 그래서 심판의 날을 말을 합니다. 만군의 주께서 악을 심판하시는 날이 분명히 그날이 올 거다. 교만한 자를, 악한 자를 살라버리는 그런 날이다. 뿌리를, 가지를 남김없이 태워버린다. 그때에 이렇게 심판을 당하는 자도 있고, 근데 심판을 당하는 것에 이렇게 속하지 않은 자들도 있는 것이 사실 보입니다. 그래서 3절인데요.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이 일을 이루는 그날에 악한 자들은 너희 발바닥 밑에서 재와 같이 될 것이니 너희가 그들을 짓밟을 것이다. 나 만군의 주가 말한다. 그래서 심판을 받는 자들이 있고 너희라고 표현하는 자들도 분명히 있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심판이라는 이야기가 쉽지 않은 이야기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마지막에 말씀하시면서 이 심판을 이렇게 분명하게 말씀하셨습니다. 왜냐하면 이것이 중요한 말이거든요. 이것을 알아야 되니까. 그리고 그 전에는 사랑하니까 그 심판을 받는 자리에 이르지 않았으면 좋겠으니까 이렇게 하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제가 설교를 준비하면서, 오늘 설교뿐만 아니라 여러 설교를 준비하면서 저는 그러한 글도 많이 찾아보거든요. 어떤 거냐면 나이 들면 후회하는 37가지 이런 거라든지, 80이 넘어서 깨닫는 중요한 것들, 아니면 12가지 인생의 법칙, 이러한 같은 이야기들을 이렇게 보면서 결국에 연세가 드시고 인생을 이렇게 반추하실 때 무엇을 중요하게 여기실까, 그런 것을 보고 그런 것을 설교 때 나누기도 하고 하는데요.
그 마지막 말이 중요한 것처럼, 중요한 것만 마지막엔 말을 하겠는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정말 중요한 이야기를 하시는 겁니다. 이 말라기 4장이 5절 그 정도밖에 안 되거든요. 그 안에서 하나님께서 처음 말씀하신 거는 그날이 올 건데 그날은 심판의 날이다. 근데 심판에 모두 다 동참하는 게 아니고 누구에게는 심판을 피하기도 한다. 그래서 그와 관련해서 2절 말씀인데요. 우리 2절 말씀. 그러나 너희에게는 그렇게 말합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나 내 이름을 경외하는 너희에게는 의로운 해가 떠올라서 치료하는 광선을 발할 것이니 너희는 외양간에서 풀려난 송아지처럼 뛰어다닐 것이다. 아멘. 누구에게는 불과 같은 사르는 그러한 이미지가 있는데요. 불과 비슷해 보이지만 전혀 다른 해가 나오죠. 해도 뜨거운 것은 맞지만, 그러나 해는 불길같이 타오르는 것은 맞지만 그 해는 우리에게 광선을, 치유의 광선을 내리죠. 같은 심판의 이미지인데, 비슷한 이미지인데 누구에게는 심판이고 누구에게는 치유의 광선입니다. 하나님께서 그것을 말씀하십니다. 그렇게 해서 털끝 하나 그을리지 않고 구원해 내시는 그 하나님의 그 모습을 보여주십니다. 누가 이것을 겪냐? 그러나 내 이름을 경외하는 너희에게는, 그러나 너희에게는, 그 너희가 누구냐? 하나님을 경외하는 분들이에요. 그분들은 치료하는 광선을 받아서 외양간에서 풀려난 송아지같이 뛰면서 기뻐하며 축제를 즐기며 나아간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이름을 경외하는 그들은 어떠한 자들이냐? 그걸 4절에서 이렇게 이야기하는데요. 너희는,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는 율법 곧 율례와 법도를 기억하여라. 그것은 내가 호렙산에서 내 종 모세를 시켜서 온 이스라엘이 지키도록 이른 것이다. 그래서 율법을 지키는 자들이 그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이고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자들이다 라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러면 좋은 거죠. 좋은 건데 또 이러한 마음이 있을 수 있습니다. 어떤 마음이냐면, 나는 그 정도로 율법을 잘 지키지 못하는데, 이 율법을 잘 지키지 못하는 이건 어떡하나? 분명 심판날이 있다 했고 누구에게는 심판이고 누구에게는 치유의 날인데, 근데 치유의 날을 겪는 자는 율법을 잘 지키는 자들이라고 말씀을 하나님께서 강조하시는데 그럼 어떻게 되냐? 근데 하나님이 그 사실을 너무나 잘 아십니다. 그래서 또 무슨 말씀하시냐면 그 마지막 날에 구원자를 보내시겠다 말씀하십니다. 우리 그 5절인데요. 5절 6절인데 5절 6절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주의 크고 두려운 날이 이르기 전에 내가 너희에게 엘리야 예언자를 보내겠다. 그가 아버지의 마음을 자녀에게로 돌이키고 자녀의 마음을 아버지에게로 돌이킬 것이다. 돌이키지 아니하면 내가 가서 이 땅에 저주를 내리겠다. 그래서 그날이 오고 또 그날에는 엘리야와 같은 선지자가 올 것이고, 엘리야와 같은 선지자는 우리의 마음을 아버지께로 돌려서 자녀의 마음을 아버지와 연결시키고 그 율법을 마음에 새기는 그 일을 하시겠다. 그것으로 말씀을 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예언이 이루어졌나요? 이루어졌죠. 우리가 크리스마스 시즌 때마다 부르는 핸델의 메시아에서도 마찬가지고 많은 설교에서도 마찬가지고 그 엘리야와 같은 예언자가 왔고, 그게 세례 요한이고, 세례 요한이 이제 하나님의 길을 미리 준비하셨고, 그래서 예수님이 그 닦아진 광야에 닦아진 길 가운데 오셨고, 그렇게 예수님께서 오심으로 말미암아 이 예언이 이루어진 것을 우리가 봅니다. 그리고 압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렇게 하나님께서 이 예언을 이루셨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다시 한번 기억하기를 소원하는데요. 사실 다 아시는 내용이잖아요. 하나님께서는 말씀을 지키시는 분이십니다. 그런데 또 제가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이것을 하나님께서 우리 성도님들과 나눴으면 하시는구나 했던 게 무엇이냐면, 이 당시 사람들의 입장에서 보면 말라기라는 책을 받고 400년 동안 사실은 오매불망 기다리는 시간이었습니다. 엘리야 언제 오나, 엘리야 같은 선지자 언제 오나, 그날이 언제 오나, 그렇게 언제 오나 하면서 기다리고 기다리고 기다리면서 옛 책을 읽고 읽고 읽으면서 하나님이 언제 약속을 이루시나 기다리는 시간이었죠. 그리고 결국에는 2000년 전에 그 말씀이 이루어졌고요. 근데 오늘 우리 입장에서는 어떤가 보면, 사실 그 말라기 책을 받고 그 뒤에를 사는 그 400년간을 살았던 그 분들과 우리의 입장이 사실 비슷한 것 같아요. 어떤 면에서 비슷하냐면, 우리도 2000년 전에 쓰여졌던 그 책을 읽고 있죠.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다시 오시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말라기 시대 때 저는 그런 성도들을 생각하면서 구약과 신약이 있는 게 너무 좋아요.
우리 입장에서도 구약 우리 입장에서도 오매불망 기다리는 하나님의 오심, 하나님께서 이미 시작하신 구원을 완성하실 것을, 그렇게 그 외양간 같은 송아지가 나서 그렇게 뛸 정도의 그 치유와 회복과 하나님의 그 하나님 나라가 완성되는 것을 기다리는 입장에 있는데, 그 기다림도 하나님께서 분명히 약속을 이루실 것입니다. 그게 우리의 소망입니다. 그래서 찰스 스펄전이라는 그 설교자가 그렇게 이야기를 했더라고요. 저도 이번 주에 그 글을 읽었는데 뭐냐면, 정말 우리가 성경에 나온 것들을 최선을 다해서 다 믿고 다 믿고 다 믿으면 그는 반쪽짜리 신앙이다. 워딩은 이게 아닌데요. 표현 이런 의미예요. 왜 반쪽짜리냐면 우리에게는 이미 오신 예수 그리스도만 있는 게 아니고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도 있기 때문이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성경에 나온 것을 다 이해하고 다 그렇게 믿고 할지라도 우리가 믿는 예수님은 그것보다 훨씬 크신 분이시다. 왜냐하면 다시 오실 분이시기 때문에. 그 예수 그리스도가 다시 오실 겁니다. 이미 오셨던 분이, 그리고 이렇게 말라기의 약속을 지키셨던 분이 반드시 오시겠다 말씀하시고 실제로 오셨던 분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반드시 다시 오겠다. 그리고 내가 너희를 절대로 떠나지 아니한다 말씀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것이 우리의 소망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말라기 시대 때 사람들이 되게 힘들었죠. 왜냐하면 말라기라는 책 자체가 여러 선지자들을 하나님께서 여러 명을 보내고 얼레고 달래고 뭐 다 했는데도 결국 말을 안 듣고 하나님을 떠났던 그들이었거든요. 우리 시대 때도 여러 가지의 감정이나 반응이 있고 있을 테지만 그것과 상관없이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약속을 지키실 것이고 그 약속을 지키러 다시 오실 것입니다. 그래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신자는 믿는 자일 뿐만 아니라 소망하는 자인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우리가 하나님을 소망하며 믿기 때문에 소망을 잃지 아니하며 믿기 때문에 그 소망을 붙들며 이렇게 소망 가운데서 사시는 그 은혜를 경험하시는 우리 성도의 한 분 한 분이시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말라기의 약속을 지키신 예수 그리스도, 그리고 다시 오심아 약속하신 예수 그리스도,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며 그 믿기 때문에 소망을 잃지 아니하며 소망을 품으며 그 소망 때문에 기도하고 최선을 다해서 나아가며 그렇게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며 나아가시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한 분 한 분 가운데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